수입차 할인 알아보실 때 많은 분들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할인 금액에 정말 많이 영향 끼친 요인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 업체에 문의를 한다는 것인데요. 중간 마진만 없어도 최소 50만원 에서 몇백만원까지는 할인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벤츠 프로모션 할인 가장 좋은 딜러 사한 군데 재고리스트 보여드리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25년식 재고들로 대부분 교체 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아직도 24년식 재고들이 많은 차종들이 있습니다. E클래스 일부 차종과 전기차 시리즈들 S클래스와 마이바흐 모델들 마지막으로 AMG라인들이 재고들이 많은데요. 이 모델들은 지금도 할인이 매우 좋고 재고만 있다면 비공식 추가 할인까지 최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재고 빠지기 전에 타이밍 잘 잡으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렌츠 공식 조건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아래는 기본 조건이며 추가 할인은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전기차들이 프로모션이 매우 좋습니다. EQA, EQB는 이미 재고 구하기가 어려워졌고, EQA, EQS 아직 재고 여유 있습니다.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추가 할인도 매우 좋습니다. 벤츠는 현재 대부분 25년식으로 변경되었고, 남아있는 24년식 재고차들은 공시 조건 외에 미 공시 추가 할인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이 225년식 재고가 워낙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대란급 할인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남은 24년식 E클래스는 E450, E220 글러사별로 일부 남아있습니다. E클래스 장기렌트 구매시 할인금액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며 워런티 플러스 베이지 보증 연장 가능하시고요 고장가 적용 가능해서 반납상품 원하신 분들 유리합니다. S클래스 풀체인지 예정이기 때문에 마이바오와 함께 높은 할인과 초저금리로 진행 가능합니다. AMG라인은 GLE53, GLC43, SL63, 24년치 재고들 할인 좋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맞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딜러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면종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딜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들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게임계는 A 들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비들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비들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들러 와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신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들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들러에게 검토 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들러사의 공식 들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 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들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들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맞이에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시 딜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딜러사에 한 명씩 공식 딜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있는 딜러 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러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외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 딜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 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홍시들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